원래 그럼 꿈이 공무원이었어?
아니요. 공무원 시험은
기억 꽝증 맞은 부분만 나오잖아. 내가 추구하는 거야 그거기 때문에 너는 아무 걱정 안 해도 돼.
아, 그래요? 믿을게요. 아, 찍고 있는 건가?
응.
오늘 처음으로 우리 공무원 인터뷰를 하게 됐다고 이분께서 또 하신다고 해가지고 사실 그런
네. 네네네. 어.
아, 제가 한다고 한 거예요?
<laughs> 아니. 자기소개부터 그러면 우리 구독자가 1,500분
<laughs>
오,
정도 되시는데
아, 진짜요?
맞아, 맞아, 맞아.
엄청 많아.
오.
이제 감당이 안 될 정도야.
아, 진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청 자치행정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오세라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오, 오세라 주무관님. 반갑습니다.
끝이야?
나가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 나 너무 어색한데?
끝인가?
소개할 거 더 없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꿈이라든지 혈액형이라든지 MBTI라든지.
아, MBTI 저는 혈액형은 B형이고요.
헐.
MBTI는 ESFJ 형이라고 하는 거 맞나요?
동생은 아니니까.
네.
그럼 자치행정과라고 했는데 자치행정과는 무슨 일을?
네. 자치행정과는 말 그대로 자치, 행정,
어허.
자치분권 시대 몰라요, 수사님?
맞아.
알아.
그 자치분권 시대.
자치분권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laughs>
팀의 전반적인 업무와 본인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렇지, 그래.
아, 우선은
잘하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멀리 떨어져야 얼굴이 작게
맞아,
아, 그런가요?
나와.
아, 진짜?
맞아, 맞아. 여긴 까맣고 여기는 하얗네.
까맣고 해? 자치행정과에서 어떤 일을 그럼 하고 있지?
아, 제가요 지금 저 일 되게 많아요.
뭐라도 할 거 아니야.
이 일을 되게 많이 하는데 큰 업무 중에 하나는 이제 행정구역 개편.
아,
아, 그럼 동이나.
오,
그렇죠. 읍면동에 이제 행정구역 그런 경계나 조정하는 그런 업무를 맡고 있고,
음,
그걸 근데 매일매일 하진 않을 거 아니야.
한꺼번에 야 바꿔 이렇게 하고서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우리 아산시는 인구 50만을 향해 가는 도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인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 행정 수요가 많아지니까 그런 거에 대한 대비도 해야 되고.
음, 어,
아, 지금 시민대상 때문에 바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산 시민대상.
아.
시민의 날 때 우리가 항상 시민대상 뽑아가지고 드리잖아요.
어,
그럼 자네가 그러면 선별하는 거야? 제비뽑기로?
추천, 추천.
추천을 받아서 의견 접수 받고 있고 그거를 토대로 해서 이제 심의위원회를 구성해서 결정되는 거죠.
응, 응, 음.
되고
코가 살짝 좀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데 좀 확실하게 해줄래? 얼굴이 작아서 그래.
내가 이렇게 올리잖아? 그러면은 눈을 찔러.
올라가. 이걸 좀 접어봐, 이렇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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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걸 접어봐.
어.
아, 오케이. 눈을 찔러요.
나 좀 찔리고 싶어.
얼굴이 작아서 그래.
얼굴이 작아서 그런가?
어,
목까지 내려간다고?
이렇게. <laughs>
턱이 여기 아니야?
저게 여기야.
와, 대박이다. <laughs> 규모가 그렇게 차이가 있단 말이야?
하계 대학생 아르바이트를 아산시에서 이제 모집을 해서 작년에는 24명인가 정도만 뽑았었는데 요번에 100명을 뽑았어요.
어, 많이 뽑았지.
와.
코로나 때문에 동계 때도 하면 좋겠다는 얘기가 많기는 한데 이게 우선 검토 중이기는 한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어,
자네 공무원 언제 된 거야?
아, 저는 2015년 11월에 임용됐죠.
15년?
네.
와,
그러면은 6년 전이네? 문과 5년이야? 혹시 나이가? 그럼 22살에 공무원이 됐단 거네?
야,
아, 그쵸. 네.
엄청 어린 나이에 된 거네.
대박이다. 그러면 지금 공무원을 막 꿈꾸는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친구들한테
많죠, 많죠.
네.
팁?
공무원 시험은 절실합니다. 결실함만 있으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됐거든요.
다른 건 필요 없이? 그럼 공부는 어느 정도 해가지고 붙은 거야?
1년.
대학교 그러면 들어가자마자
1년 반 다니고서 휴학하고 됐죠.
저기 노량진.
네, 노량진에서 했어요.
원래 그럼 꿈이 공무원이었어?
아니요.
꿈이 그럼 갑자기 그럼 공무원을 하게 된 계기가 뭐야?
그러면은, 어,
저는 역사학과를 나왔거든요.
너 히스토리.
예, <laughs> yes.
어.
역시 공무원이야.
그쵸. 근데 이거 쓸 게 있나 싶다. <laughs>